사회 맞춤형 이 링크 사업은 교육부에서 지원하는 사업으로 제가 교육 현장에 약 40년간 지금 재직 중입니다. 그런데 가장 좋은 프로그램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거는 왜냐하면 처음과 시작까지 모든 게 산업체하고 연결이 되어 가지고 교육 프로그램을 돌리는 과정이기 때문에 학교에서 이 교육받은 이 교육이 현장에서 바로 쓸 수 있는 그런 교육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게 가장 이 사회 맞춤형 교육의 시스템의 가장 장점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번 살롱 마스터 교육을 통해서 업체에서 교수님께서 직접 와주셔서 전문적으로 지식을 받을 수 있고 그런 점이 너무 좋았고 특히 현장 미러형 실습실에서 많은 수업을 할 수 있어서 자신감과 당당함이 생겨서 이제 앞으로도 살롱 마스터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희 피부 미용 전공은 진짜 현장 미러형 실습실에서 할 수 있는 공간은 진짜 동주대학교뿐만이라고 생각을 하고 therapist를 꿈을 꾸신다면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선배님과 교수님이 정말 좋으시고 의지가 강하니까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학생들이 현장에 바로 나와서 더 빠른 시간 내에 좀 현장 직무를 수행을 할 수 있고 또 테크닉이라든지 또 서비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현장에서 현장 감각을 익힐 수 있도록 학교에서 미리 현장 교육을 진행을 하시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좀 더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 그 진심이 통할 수 있도록 겉으로만 이렇게 제공을 하는 서비스를 하는 게 아니라 약간 진심으로 내가 이 사람을 정말 케어를 한다 이런 느낌을 가지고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해야지 우리가 기계가 아니고 정말 전문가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을 대하는 진심을 항상 중요하게 얘기를 해드리고 있어요.
현재 링크 협약반에 속해 있고 CMA 인터내셔널에 취업 예정입니다. 1학년 2학기에 제가 희망하는 업체의 면접을 보고 링크 협약반에 들어가서 이제 취업이 보장되어 있다는 것이 가장 좋았고, 그 업체에서 사용하는 실무를 계속 배워서 현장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피부 미용 관련 분야에 대해서 더 공부를 많이 해서 강사나 교수와 같은 후세대 인재를 양성하는 교육직에 종사하고 싶습니다.
지금 현재 수업 진행하는 살롱 마스터반은 CMA에서 직접 현장에서 쓸 수 있는 테크닉을 지금 1년 동안 과정으로 하고 있고, 그리고 현장에서 직접 바로 경력직으로 일을 할 수 있게끔 취업을 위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 반입니다. 저희 CMA는 아무래도 스파 테라피라든지 또는 호텔에 직접적으로 고객님을 상대를 하는 사람과 사람 간의 교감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항상 서비스 마인드를 가지고 친절하게 고객을 응대하고 또 정말 진심을 다해서 정성껏 관리를 하는 그런 부분이 가장 중요한 덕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동주대학 피부 미용 전공은 전국이라 해도 모자랄 정도로 정말 우수합니다. 그 우수하다는 것이 환경부터, 교육 환경부터 시작해서 교육 과정부터 그 다음에 학생들을 가르치는 교수님들의 열정, 이 모든 것들이 다른 어느 대학하고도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우수한 대학에서 학생들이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정말 자부심 갖고 자신감 가지고 사회에 첫 발을 디뎠으면 좋겠습니다.